한마디로 그냥 아, 여러분의 뚜껑은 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한바탕 웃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 만수육동의 모건쌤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어, 풀어드릴 주제는 바로 이러한 괄사 모양의 음, 도구로 두피 마사지를 해서 혈자리를 풀어내는 겁니다. 자, 오늘 두피 마사지 시작합니다. 자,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아, 들려드릴 이야기 바로 두피 마사지 이야기인데요. 어, 제가 오늘 아침에는 새벽형 인간이 한번 돼봤어요. 제가 원래 야간형인데 오늘 아침부터 다섯 시부터 준비를 해서 제가 서울을 가서 모임에 나갔더니, 야, 그곳에 이십 대, 삼십 대, 오십 대 뭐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계셨는데 머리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현실이에요. 이십 대 되신 분들도 아우, 저 머리 이거 빠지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아, 이, 이 모임은 다 탈모밭이구나 <laughs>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한마디로 그냥 자, 여러분의 뚜껑은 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한바탕 웃었는데 뭐 뚜껑 얘기라고 그래가지고 흉보시면 안 되세요. 농담이니까요. 자, 이렇게 생활 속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많기 때문에 오늘 채널 고정하시는 거 중요합니다. 자, 제가 두피 공부를 하면서 음, 수지층 공부를 좀 하게 됐어요. 혈자리, 또 막혀있는 곳 이런 거를 풀어내려고 하니까 조금 공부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공부하면서 괜찮은 총각이 하나 있길래 유튜브에 출연해주세요 그랬더니 흔쾌히 <laughs> 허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빙을 했습니다. 자, 그 사람 바로 모십니다. 짜자자잔. <laughs> 누들누들 총각을 좀 이렇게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아, 저는 이런 인체 모형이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요. 어, 이렇게 많은 혈자리들이 모여있는 거 뭐 대충은 알고 살지만, 아, 실제 이렇게 보니까 아, 이런 공부를 해서 한의학을 전공하시고 침을 놓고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제가, 어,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자, 우리 머리, 탑, 바로, 어, 백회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백회라는 곳이 이렇게 말랑말랑한 자리, 이렇게 앞자리에 보면 백회라는 곳이 바로 이러한 우리 몸의 모든 혈자리들이 다 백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곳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백회는 기억력, 또 수면, 혈액순환, 여러 가지 다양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백회이기 때문에 백회를 풀어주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자, 백회를 중심으로 풀어주지만 또 한 가지 짚어야 될 게, 이렇게 바로 뒤에를 보시면 귀 옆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어, 머리 딱딱한 뼈 아래쪽에 이렇게 약간 움푹 들어간 곳이 있어요. 바로 풍지혈이라고 하는 자리인데요. 바로 풍지혈이라는 자리가 또 혈액순환, 감기 예방, 또 눈의 피로, 뭐 집중력, 이러한 다양한 순환의 기능을 갖고 있는 곳인데, 자, 풍지혈이라는 곳이 막혀버리면 결국 혈액순환의 장애가 이루어집니다. 자, 우리 여성분들, 음, 보면은, 어, 뒷목에 경추 쪽이 막혀있고 딱딱해지면서 거북목이 돼서 이렇게 불룩하게 올라오는 경우 너무 많거든요. 그러면 어깨도 막히고요. 어깨, 딱딱한 어깨 때문에 순환이 안 되면서 결국은 모발이 푸석푸석해지는 거거든요. 자, 제가 이렇게 두피에 많은 혈자리들이 모여있는 이러한 그, 어, 자리를 보면, 어, 이렇게 우리 여성분들 뭐 방광, 자궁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저도 여자여서 그런데 관심이 많은데, 어, 요런 새끼발가락을 기준으로 이렇게 방광의 맥이 이렇게 흘러요. 어, 뒤에, 어, 허벅지를 중심으로 엉덩이를 이렇게 맥이 흐르면서 방광의 맥이 한 라인을 더 만들어요. 그래서 방광의 맥은 이렇게 두 라인으로 혈액이 통하게 됩니다. 그러면 풍지혈을 지나서 자, 이렇게 두피로 올라가서 어디로 머무냐면요, 눈에서 이렇게 머물러요. 이렇게 우측과 좌측을 계속 순환하면서 혈자리를 다니면서 순환을 하게 되는데, 바로 이러한 맥들이 막혀 있으면 바로 탈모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새끼발가락 옆에 보면 네 번째 발가락이 있거든요. 이 네 번째 발가락이 바로 담경락이 흐르는 곳입니다. 담경락이, 음, 우리 다리 옆선을 따라서 이렇게 옆구리를 통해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다가 담경락이 또 이렇게 두피에서 흐르다가 다시 귀 뒤를 돌아서 이렇게 초록색이 담경락을 표시한 거거든요. 이렇게 왔다 갔다 담경락이 흐르면서 이렇게 순환을 일으키는데, 이러한 것들이 막히면 바로 어깨가 아프다던가 또, 음, 목이 아프다던가 이러한 여러 가지 장애를 일으킵니다. 뭐 팔 쪽에는 이렇게 대장경락이 흐르고 또 어깨 쪽으로 이렇게 날개 있는 쪽으로 소장경락이 흐르는데, 이러한 맥들이 두피로 이렇게 모여있기 때문에 두피 마사지하는 거, 순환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혈의 흐름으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혈액순환시키기 위해서 제가 혈자리를 좀 찾아내고 있는데요. 또 가장 중요한 자리가 또 있습니다.
자, 요렇게 혹시 발목 여기 옆에 보시면 안쪽으로 그 종아리 아래쪽으로 이렇게 뼈가 잡히는 곳이 있어요. 바로 이곳이 삼음교라고 하는 자리거든요. 자, 삼음교라고 하는 자리는 자, 신장의 맥과 비장의 맥과 간경락의 맥이 흐르는 곳인데, 우리 운전하시는 분들 보면 그 분기점 있잖아요. 차들이 많이 모여있는 이곳 분기점, 바로 부산으로 가고 강원도로 가고 이렇게 다 파생 이제 이렇게 갈라지는데, 그러한 자리가 바로 그만큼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다 모이는 곳이잖아요. 바로 그러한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자리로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혈자리들을 주물러 주시고 또 풀어주시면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혈액순환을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삼음교 자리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티비 보시면서 발가락도 위에서 아래로 쓸어주시고, 자, 첫 번째, 두 번째 맥은 위 맥이 흐르는 곳이어서 위가 소화가 안 되시거나 이렇게 불편하신 분들은 아래에서 이 위로 쓸어주시면서 혈액순환을 많이 시켜주세요. 발바닥도 사랑해 주시고요. 자, 티비를 보시면서 그냥 앉아 계시면 된다? 안 된다. 어떻게 해요? 발바닥을 위에서, 발등을 위에서 아래로 많이 쓸어내 주셔라. 자, 그리고 우리 가장 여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림프잖아요. 자, 림프를 지나가는 곳에 폐경락이 지나가고 대장경락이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는 곳에 우리가 또 해야 할 곳이 있죠. 우리는 두피를 위해서도 뭐든 해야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바로 텔레비 보시면서 두드려 주시고요. 자, 손 들고 두드려 주시고요. 주물러 주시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림프에서 혈액순환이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 다 되는 거죠. 어깨도 주물러, 발도 혈액순환 시켜줘. 이렇게 생활 속에서 찾으셔야 바로 두피가 건강하고 모발이 빠져나가지 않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혈자리를 찾아내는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다음에는 이제 정말로 두피 혈자리를 찾아서 직접 마사지를 해야 되겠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시원한 또 오, 두피 마사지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 won't let go.